이 강도단 멤버가 될 수 있는 사람들한테 명을 줘야 되는데
예.
자, 강도단의 도를, 예.
홍장원 같은 사람은 자기가 착각한 거야. 강도단이 될 수 있는 사람으로.
아,
그러니까
강도단을 설명해 주셔야지. 강도. 강도의 도가 뭡니까?
아, 도척, 아, 도척.
한 2500년 전에 중국에서 이름을 떨쳤던 강도단 두목이 도척이라는 자가 있어요.
<laughs>
도척.
도척.
예, 춘추시대. 그 제자가 물어봅니다. 이게 장자 자편인가 외편에 나오는 얘기인데 저도 오래돼서 기억은 가물가물한데, 두목, 강도질에도 도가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도 없이 어떻게 강도질에 성공하겠느냐.
도.
그러면서 쫙 도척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도척의 5도입니다.
강도의 5도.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성, 지, 용, 의, 인 이렇게 다섯 가지인데
인.
지식인 강도였네.
딱 보면 돈 되는 물건이 어디 있다 이걸 바로 알아차리는 게 성이야. 그다음에 이번 거사가 성공할지 실패할지를 잘 판단하는 거 그게 지.
지,
그다음에 도둑질 하러 들어갈 때는, 강도질 하러 들어갈 때는 맨 앞에서 들어가는 거 그게 용이에요.
용.
내 기억이 맞다면. 강도질을 마치고 나올 때는 맨 뒤에 나와야 돼. 그게 의야, 의.
책임지는 것.
예.
예.
마지막.
예.
그 마지막에 작물은 공정하게 나눠야 돼. 그게 인이야, 인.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의 내란이 왜 실패했는지를 보면 이 다섯 가지 중에 그동안에 쭉 보인 행적을 보면 어느 하나 갖추지
그러네요.
네,
못했어요.
맞아.
맞습니다.
예.
자기가 시켰던 곽종근 홍장원에 대해서 탄핵 공작이라고 얘기하고, 예, 그러니까
공작이다, 거짓말이라고 하고 자기한테 충성을 다했는데 거의 마지막 순간까지.
예, 조지호 경찰청장이 그 묵인실에서 그렇게 항암 투쟁을 하고 있는
그 14명 그 강도질 대상의 선정이 잘못됐어, 우선.
아, 체포명단.
예? 예. 그 다음에 이 건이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하고 성공 요건을 갖춰야 되는데 강도단이 될 만한 사람인지 아닌지도 판단 안 하고 홍장원한테 전화를 하고
예.
그렇죠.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들어갈 때는 맨 먼저 들어가고,
왜냐하면 검찰에서는 그렇게 잘 모집해가지고 성공했거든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야 빨리 들어가 이렇게 하고, 나올 때는 지가 맨 먼저 나오는 스타일이야.
그렇죠.
네.
그리고 평소에 늘 작물 배분을 어떻게 했냐면 지 친한 사람, 자기 와이프 친한 사람한테만 좋은 거 줬거든. 그러니까 이 강도단의 성공 요건이라는 도척의 5도 중에 어느 하나도 충족 못했으니까 도척만도 못하다 이렇게 말하는 건 도척을 폄훼하는 말이거나 아니면 너무 과대평가하는 거예요.
너무 과대평가.
도척의 5도 중에 어느 하나도 갖추지 못했다.
갖추지 못했다.
도척의.